안녕하세요. 남은작명철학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남편과 이렇게 갈등이 이렇게 많이 있는 경우, 이것은 이제 뭐 배우자가 하는 일이 좀 잘 풀리지 않거나 또 금전 문제가 좀 있거나 뭐 부부 이렇게 갈등이 있을 때 이제 그거를 해소하는 방법 가운데 하나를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띠별 문방향, 색상, 그 다음에 집 안방의 수맥 여부, 집 안방 현공풍수, 또 거실, 침실, 가구 배치 이런 거를 통해서 오늘 이제 바꾸는 방법 가운데 하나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면 무료로 해드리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나 다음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가끔 보면 이제 부부싸움을 좀 자주 한다든지, 배우자가 뭐 집에 잘 들어오지 않는다든지, 뭐 배우자가 외도를 한다든지, 뭐 부부관계가 잘 이루어지지 않는다든지, 뭐 배우자 사업이 부진하다거나 배우자 취직 승진이 좀 잘 안 될 때 다음 같은 이제 방법을 한번 고려해 보시기 이렇게 바랍니다. 먼저 이제 운세 좋은 문방향, 나쁜 방향이 있는데요. 일단은 장성살 방향의 문을 좀 피하고 제살 방향의 문이 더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뭐 현관문이 됐든 이제 방문이 됐든 다 같이 연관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범말개띠생은 남쪽 방에 현관문이 있거나 방문이 있는 것은 나쁘고, 돼지, 토끼띠, 양띠생은 동쪽문, 그다음에 원숭이띠, 용띠생은 북쪽문, 뱀닭, 소띠생은 서쪽문으로 이렇게 이제 방문이 나 있거나 현관문이 이렇게 있는 경우에는 이제 뭐 부부관계라든지 또 금전, 배우자 갈등이 좀 벌일 수가 있으니까 이런 거는 피하시면 되겠는데, 이것은 이제 예를 들어서 현관문을 보는 경우는 이게 거실이다. 거실이 보통 중앙이니까 중앙에서 이제 이게 현관문이면 현관문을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방인 경우에는 방문도 따질 때 이렇게 대각선을 그셔가지고 요 중앙에서 만약에 이제 여기 방문이 여기 있다 그랬을 때 이 방문이 어딘가 한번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것이 남쪽, 동쪽, 북쪽, 서쪽에 해당되면은 좋지 않으니까 이런 이제 문에 사시는 분들은 좀 집을 이사 가거나 이렇게 피하시는 것이 바람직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침대 배치 방향이 있어요. 잠자는 머리 방향은 이제 반월산 방향이고, 절대 천살 방향으로 주무신 마시되 기혼 여성분은 남편 띠에 이렇게 맞춰 주무시면 좀 되겠습니다. 그래서 범말개띠생인 경우에는 남서 방향으로 주무시고, 돼지, 토끼, 양생은 동남 방향, 원숭이띠, 용띠생은 이제 북동 방향, 뱀닭, 소띠생은 서북 방향으로 주무시되, 보통 이제 침대 위치는 방문과 대각선으로 보면 안 되고, 방문에서와 대각선 방향의 침대를 이제 배치하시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렇게 보시면 좀 되겠습니다. 그래서 봄말 개띠생이 이렇게 있으면은 남서 방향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뭐 문이 여기 있다. 문이 여기 이제 방문이 여기 있으면은 뭐 여기가 뭐 이쪽으로 우리가 주무실 때 보통 대각선 방향으로 이렇게 많이 주무시거든요. 이렇게 요 부분에 이제 침대를 두겠죠. 그래서 여기 침대 방문과 이렇게 정면으로 보이는 요 부분은 이제 문중살에 해당이 되니까 이 부분에 침대를 놓으면 좀 안 되겠고, 두 번째 대각선으로 놓되 창문이 있는 이제 방향이나 그 다음에 화장실 문 있는 쪽으로 이렇게 침대 머리를 이제 두시면 안 됩니다. 근데 창문도 이렇게 통으로, 이렇게 통창문인 통으로 돼 있는 창문 쪽으로 머리를 두시면 안 되고 이제 벽으로 주무셔야 되는데, 가끔 이제 벽이 있는데 벽 위에 이렇게 이제 창문이 이렇게 있는 경우가 있겠죠. 이런 거는 관계 없어요. 왜냐하면 이 벽이 위치가 높고 창문이 중간에 있다 보니까 이런 건 관계 없는데, 이 통으로 되어 있는 창문을 향해서 머리를 두고 주무신다든지 화장실 문 방향으로 머리를 두고 주무시는 것은 좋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세 번째 이제 주무실 때 자, 남자는 청룡, 여자는 이제 이렇게 백호가 되니까 부부간에 이렇게 누웠을 때 백호, 즉 누웠을 때 만약에 이제 이렇게 주무신다 그러면은 남자는 벽 쪽에 가깝게 좌청룡 막힌 쪽으로 주무시고, 여자분은 요 바깥으로 주무셔서 요 백호 쪽에 활동 공간이 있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남편 띠를 기준으로 장성 색깔은 이제 피하시면 돼요. 안방 커튼, 벽지 커튼, 침대, 이불 색상은 장성사 색상은 피하시면 됩니다. 장성사 색상은 부부관계를 나쁘게 합니다. 그래서 봄말 개띠생은 붉은색, 분홍색이 벽지, 커튼, 침대, 이불 색상이 나쁘고, 돼지, 토끼, 양생은 청색, 녹색, 하늘색, 원숭이, 쥐띠, 용띠생은 검정색, 보라색, 그 다음에 뱀닭, 소띠생은 흰색, 회색으로 이제 인테리어 하시는 것은 바람스럽지 않고, 이렇게 하게 되면 부부간의 이제 관계가 나빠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부부간에 문제가 생겼을 때 뭐 안방, 특히 이제 침대 이 부분에 수맥이 흐르는지를 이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배 위로 이제 수맥이 지나가게 되면은 뭐 위장, 대장, 소장, 신장, 허리가 아프다든지, 뭐 다리로 수맥이 지나가게 되면 무릎 관절에 이상이 생기고 다리가 계속적으로 저린 현상이 좀 벌어질 거고요. 뭐 몸 전체로 이렇게 수맥이 이렇게 지나가면은 각종 암이나 뇌졸중, 그 다음에 악몽을 자주 꾸게 되고, 또 집 현관에 이렇게 수맥이 지나갈 때 재물운세나 사업이 나빠지고 이제 부도가 이렇게 날 확률이 높아지니까 혹시 부부관계에 이렇게 문제가 생기거나 부부의 금전 문제가 생겼을 때 그 방에 수맥이 지나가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기. 그 다음에 현공풍수학상으로 문제가 있는지 여부를 한번 확인해 보세요. 이거는 이제 현공풍수 하시는 분들 전문가들을 한번 불러서 뭐 내 집이 하는 일이 잘 안 풀린다 어쨌든 그러면은 그 집에 소공망 대공망 해당되는지 이렇게 확인해 볼 필요가 있죠. 소공망 대공망 해당되는데 집이나 가게에 있는 경우에는 이제 문제가 많이 생기게 됩니다. 또 현공풍수로 볼 때 <clears throat> 안방 위치가 좋지 않은 경우에 뭐 사업이나 결혼이나 취업 등의 문제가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풍수 현공풍수상으로 부부 운세를 좋게 하는 방에 배치하고 이렇게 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좀 되겠습니다. 우리가 대부분 이제 아파트는 관계없는데, 아파트는 보통들 이제 정사각형이나 직사각형이란 말이죠. 근데 이제 일반 뭐 이렇게 주택을 이렇게 가면은 뭐 디귿자가 됐든 기역자가 됐든 이런 게 있어요. 그럼 예를 들어서 뭐 이쪽이 이제 빈 공간이라 그러면 여기는 보통 이제 아버지, 이게 이제 건방향이니까 뭐 아버지나 뭐 이런 말하는 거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이 곤방향이 만약에 비어 있으면은 뭐 어머니, 아내가 말할 수가 있는 거고, 뭐 진방향이 이렇게 좀 비어 있으면은 여긴 장남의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 거고, 여기에 예를 들어서 뭐 이게 길이 있어서 이렇게 집이 있는데 집 위치를 보니까 뭐 도로가 있다든지 이게 치고 들어온다든지 이렇게 내 집을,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철탑 이런 거, 뭐 이렇게 뾰족뾰족한 탑 같은 게 있어 가지고 이걸 치고 들어올 때, 그 다음에 어떤 내 집이 있는데 어떤 건물이 이런 건물이 있어서 내 모서리를 이렇게 치고 들어올 때, 이런 때 이 해당되는 위치에 뭐 어머니가 됐든 배우자가 됐든 남편이 됐든 자녀가 됐든 이렇게 이제 문제가 생길 수가 있으니까 주의도 한번 살펴볼 필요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가구, TV, 침대 뭐 이런 거, 뭐 책상, 에어컨, 수족관, 화분, 장롱, 그림 뭐 이런 것도 배치를 할 때 그냥 무조건 이렇게 배치하시면 좀 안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에어컨이 있는데 에어컨 반대편에, 그러니까 여기가 에어컨이 이렇게 있는데 반대편에 뭐 이렇게 수족관을 놔둔다든지, 여기에 TV가 있는데 반대편에 뭐 장롱이라든지 이런 걸 놓고 이렇게 놔 있으면은 이게 이제 음양이 이렇게 조화가 안 되거든요. 음양 조화가 안 돼서 해당되는 부분에 이제 육친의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거고, 건강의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거고, 재물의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거니까 이런 이제 책상, 가구, 에어컨 이런 거 배치할 때도 한번 보시면 되겠고, 안방에서 볼 때 이제 뭐 충하는 외부 환경, 전봇대, 높은 건물, 도로 이런 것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남편에게 부부관계 문제가 생겼을 때 남편에게 좋은 환경인지 아내에게 좋은 환경인지 이런 것도 수정할 필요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집을 사시거나 집을 이제 이사를 가실 때, 그 다음에 집을 이사 가서 이게 현공풍수학적으로 공망이 되는 집을 이사 간다든지, 또 거기에 이제 뭐 본인 건물을 충사라는 이제 이런 이제 집을 이사 간다든지, 그 다음에 가구, TV 이런 것도 뭐 아무렇게 막 배치했을 때 부부 운세나 부부 금전운 또 자녀 이런 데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모두 고려하셔서 이사를 결정하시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맥 처방, 터감정, 수맥도자기, 기도자기, 뭐 현공풍수, 가구 배치, 백수정가 이런 거 대구 이제 철학관이니까요. 가람이름운세작명철학관 원장님과 정원장님과 상담해 보시기 바랍니다.